굿모닝 충청이 몇 안 되는 진보 언론 중에 그래도 검색해서 음. 기사가 나오는 언론 중에 하나. 십일 년이나 돼서 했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이 인터넷 언론이나 언론사들이 신규 포털로 신규 진입하는 걸 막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 언론은 정말 어려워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송통신위원장을 새로 교체해서 방송통신위원회를 장악한다고 하니까 방송자가 앞에 들어가 있어서 아, 방송을 어떻게 하려나 보다라고 하는데 통신이 더 잘 먹히고 바로 제압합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사실은 통신이라는 걸 먼저 노리고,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포털 두 개, 지금은 거의 하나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 네.
포털 두 개를 통해서만 뉴스를 접하는 이런 사회로 지구촌에 딱 유일한 나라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포털을 어떻게 장악하느냐가 정치 어떤 이벤트를 앞두고서 중요하니까 통신 먼저 제압을 확실하게 하고 방송은 이제 절차를 밟아서 제압하고 통제하는 걸로 아마 이제 스케줄을 짠 건데, 그래서 방송통신위원장 문제 때 저 중요한 건 일단 통신이었죠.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포털 속에서 진보와 보수의 비중을 한번 비교해 보라 그러면 제가 가끔 어, 건설노조 어, 조폭 그 뉴스가 나갔을 때 사백오십이 대 오, 예.
예, 예, 예. 아. <laughs> 예.
대통령의 조폭 비난을 그대로 받아쓴 언론 기사가 사흘 동안에 사백오십여 건.
사백오십이.
예. 건설노조가 왜 협상한 대로, 합의한 대로 받는 것까지 뜯어간다고 하면서 조폭으로 몰고 가는가, 그건 잘못된 것이다라고 한 것이 다섯.
예. 예.
사백오십 대 오를 뚫고 나가야 그나마도 형평이 조금은 맞는 운동장에서 뭔가가 이념 대결이 펼쳐지든 정책 대결이 펼쳐지는 건데, 그러니까 이 포털 속에서의 불균형 문제가 사실은 불균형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거의 수직에 가까운 어떤 운동장에서 싸우는 셈이 되는 거죠.
네. 사백오십이 대 일. 와, 이거는 맞짱 떠도 안 되는데.
<laughs> 막장 뜨면 되게 십칠 대 일, 십팔 대 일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는 거의 밟혀 죽는 수준 아닙니까? 와, 세상에.